안녕하세요. 일칠학번 새내기 정치외교학과 조창석입니다. 어, 대통령 탄핵은 우리나라보다 약 다섯 배 더 긴 대통령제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의회 권력이 우리나라보다 강한 미국에서도 단 한 번도 인용된 적이 없는데요. 어, 그런 이례적인 세계사적인 사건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났습니다. 저는 그 역사의 현장 속에서 촛불을 들고 함께했다는 점이 상당히 설레고 또 지금 생각해도 다시 생각해도 감동이 다시 몰려오는데요. 어, 이제 앞으로는 그 반헌법적 정치를 했고 또 범죄를 저지른 피의자 박근혜와 그의 공범인 새누리당 일부 의원들이 제대로 된 수사를 받고 적절한 처벌을 받기를 기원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다가오는 오월 구일 대선에서는 꼭 투표권이 있는 우리 친구들은 꼭 투표를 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한 걸음 더 앞으로 진일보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